예, 오늘은 아, 마가복음 이백구십칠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아, 소리 지르더니, 소리 지르더니, 아, 귀신이 아, 나오기 전에 소리를 지른다. 어, 우리는 안 들리는데요. 귀신 나갈 때 소리를 안 지르는데요. 어, 성경에서는 소리를 지르는데요. 현실은 소리를 안 지르는데요. 어, 괴리감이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축사 현장에서 되면 또 소리도 지르죠. 실제로 또 축사될 때. 그래서 어, 소리를 막 지를 때, 야, 이게 축사다. 아, 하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믿지는 않습니다. 아, 이런 겁니다. 아, 벙어리며 귀먹은 영아. 진짜 귀먹으면 못 듣죠, 예수 말씀을. <laughs> 그쵸? 못 들어요. 어떻게 벙어리가 귀 들어요? 아무 안 들어 그냥 있겠죠. <laughs> 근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가 내 명령하는데, 그렇잖아요. 명령하는데. 아니, 들어야 명령하죠. 명령하는데, 나와라. 나오라는 말을 듣고 나오는 거죠. 그죠? 아, 그리고 더 이상 들어가지 마라. 이게 뭐예요? 듣는다는 거예요. 듣는다는 거. 아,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어요. 성경이. 성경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벙어리 귀신이 있어 하고 믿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안 믿어요. 여기는 벙어리 귀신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하기 때문에 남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신 행동이시지, 그것이지 실상 벙어리 없어요. 귀신은 벙어리 없어요. 악령들 맡았는데 무슨 벙어리가 있어요. 악령들 맡은 그 애들이 저 고통당하는데. 단지 이제 벙어리를 일으켰다는 것이죠. 아, 비슷한 케이스예요. 소리를 지르더니 할 때 우리는 야, 보통 축사는 소리를 질러야 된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왜? 많이 돼 있으니까. 사실은 이건 비명이에요. 어떤 의미일까요? 지옥에 갈 때 비명이에요. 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이거를. 이 소리 지르는 말을 일반 사람들은 그냥 그래, 축사가 보니까 다 소리 지르더라 하고 믿고 있지만 저는 믿고 있는 이것은 그가 나오는 순간에 비명이에요. 지옥을 들어간 순간에 오는 비명. 지옥은요, 어, 슬피 울며 일 간다고 돼 있는데, 이 슬피 울미라는 게 그냥 우리 말하는 것은 그냥 흐느끼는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거의 비명 수준이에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비명 없이는 못 견뎌요. 지옥은요. 이 땅에서 우리가 언제 비명 지릅니까? 뭐 곤봉에 맞을 때, 또는 무슨 뭐 전기 고문할 때, 또는 뭐예요? 칼로 몸을 찌르거나 어떤 자를 때, 뜨거운 물에 들어갈 때, 불에 태워질 때, 그리고 암의 고통으로 너무 아파서 지를 때, 췌장암 같은 경우 비명을 지를 수 있는 수준은요, 쉽게 말하면, 말하면 고통지수가, 고통지수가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나머지는 참을 수가 있어요. 비명 없이. 그래서 이를 아무 참잖아요. 그 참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이거는 또 넘어선 거예요. 그래서 일단 끈을 묶어가지고 소리를 못 지르게 하죠. 쉽게 말하면 어, 지옥의 고통은 비명 지르는 고통이에요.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냥 스트레스 받고 열받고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어, 기껏해야 좀 통과할 정도지 비명 안 나오거든요. 그렇잖아요. 평생 누가 비명 주고 삽니까? 근데 지옥은 영원히 비명 지르는 장소예요. 라고 저를 이해하는 거예요. 다 소리 질렀어요. 사복음 전부 다 나올 때. 그 소리 지르는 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거봐, 거기 가봐, 거기 축사 현장에 그 소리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아직은 뭐예요? 이 영이 지옥에 들어오면서 아직은 몸에서 빠져나가는 순간입니까? 그때는 소리죠. 당연히 소리 질 수 있죠. 현재 축사를 못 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뭐예요? 이 소리 지르는 것은 나올 때 오는 그 고통에서 나오는 소리지, 이 소리가 우리 나올 때 소리가 지르겠어요. 고통 소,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는 순간에 뭐예요? 지옥 가는 거거든요. 그 순간에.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 말이죠. 지옥에 떨어지면서 나오는 소리예요. 그래서 소리 지르는 있는 것이지, 메인이, 마이너가 이제 육체적 소리가 나올 수가 있죠. 우리가 육체 아직 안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육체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이중적이에요. 지옥으로의 소리 지름과 동시에 몸 나올 때 소리 지름. 이번에입니다. 그를 많이 누가 귀신이 귀신이 그 영이죠. 그 사람이죠. 그를 많이 경련 일으키게 하고, 어, 또 비슷합니다. 경련 일으키다. 원래 이 사람은 경련을 일으켰었죠. 원래부터. 그런데 다른 축사 현장에서도 이게 많습니다.
이, 어, 경련 일으키는 게 다른 데 많이 있어요. 이 기본은 영 외에도 다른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소리를 지르는 것도 지옥 때문이고요. 경련도 마찬가지예요. 완전 패닉이에요. 패닉. 지옥은요, 이, 어, 완전 패닉 상태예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물론 이 뇌신경을 통해서 일으킨 거죠. 육체적으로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는 순간에요, 완전 패닉이 젖어듭니다. 왜냐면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은 없기 때문에 세상에는요. 이 세상에서요, 죽어도 고통스러운 것은 없어요. 당연히 똑같이 경련이 일어나는 거예요. 정서적인 정적 고통이죠. 그러면 어, 우리 영도 느끼나 이런 것들을요? 이건 뇌현상인데 우리 영도 말이죠. 우리 영도 똑같이 느끼고 보고 합니다. 육이 안에 들어있지만 영 자체도 똑같이 느껴보기 때문에, 그래서 몸을 안 입어도 안 입어도 영 자체만으로도 느낍니다. 패닉이 와요. 그 패닉이 뇌에 전달되면서 나가는 순간에 전달되면서 경련으로 왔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이것도요. 그러니까 귀신 나갈 때 뭐 귀신 역사 더 한다는 게 아니라 하는 게 아니라 나갈 때 그 귀신이 지옥에 가기 때문에 소리를 지르거나 경련을 일으키는 것이 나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으키고 어떻습니까? 나갔습니다. 자, 귀신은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 영에서 나옵니까? 우리 몸에서 나갑니다. 우리 몸에서 나갑니다. 이 우리 body, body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body에서 나간다. 마음일까요? body일까요? 마음일까요? body일까요? 자, 우리는 귀신이 거하는 장소가 우리 마음일까요? 아니면 몸일까요? 우리는 구조가 영이 있고 혼이 있죠. 마음이 있습니다. 다시 몸이 있습니다. 몸 중에도 뇌도 몸이에요, 사실은요. 어딜까요? 있던, 있던 장소가. 그러면 이 몸과 지옥은 다른 걸까요?
어, 저는 귀신의 장소에 대해서 어, 일단 어, 마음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왜냐면 마음에서의 죄를 짓게 할 수 있거든요. 귀신은요. 마음의 죄. 우리 마음은 계속 죄를 짓죠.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교만죄, 음란죄, 탐심죄, 죄를 져요. 마음속으로요. 그 죄의 그 뿌리가 몸이 아니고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마음으로 봅니다. 이 우리 혼이라는 곳은요, 이 지옥과 분리된 장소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죄를 짓는데 여기서 말하는 나가는 것은 마음에서 나간 거예요. 물론 여기서 나간 거죠. 아니, 마음에서 나간 거예요. 그거 바로 뭡니까? 곧바로 바로 지옥이에요. 바로 지옥. 적이 없어요. 그 마음에 나가면 무슨 뭐 긴 길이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옥이에요. 왜냐면요, 이 지옥은 자연계 외에 있는 게 아니에요. 자연계와 영계는 거의 믹스돼 있어요. 안 보일 뿐이죠. 천국이 어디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자연계에 믹스돼 있어요. 물론 현재는 자연계 이렇게 분리돼 있지만 영계라는 게 무슨 어디 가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나오면 바로 지옥이에요. 마음에 나오면. 그러면 동물들에게도 들어갔다면서요. 동물들에게도. 그죠? 동물로 들어갔죠. 또 몸에 들어갔죠. 사람 마음에 있다면서요. 사람에서 마음에 있는 게 편한 거예요. 동물이 오면은 불편해요. 그래서 동물은 바로 소리 지르고 뛰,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동물 들어갈 때. 바로 뛰어들어가죠. 호숫가로. 왜? 고통스러워서. 우리 마음이 훨씬 거하기 쉬운 장소예요. 그럼 몸인데, 몸은요, 어, 악령이 몸에 붙어있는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이 경우인데, 악령이, 어, 우리 안에 있는 게 경우 있고, 붙어있는데, 안에 있을 때 사람을 보이고요. 붙어있는 게 있어요. 그건 이제 몸에 있는 거거든요. 이 몸 밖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악령이 환상 가운데 그 사람 몸에 붙어있어요. 뭐예요? 그건 이제 몸에 붙어있는 거예요. 뭐예요? 병을 줍니다. 병을. 병을 주는 거예요. 이 영계에서는 몸이 안 보여요. 영계에서는 우리 마음 밖, 우리 영밖에 안 보여요. 영계 속에서, 환상에서. 영이 우리 몸으로 보여져요.
약간 이상, 이상한데 몸으로 보여져요. 영, 우리 영이. 그래서 우리 영에는 못 들어와요. 영에는 하늘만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 영에는요. 마귀는 못 들어와요. 귀신은. 귀신은 그러니까 그냥 그 마음에만 들어와요. 그런데 붙어 있으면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어, 사, 악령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짐승으로. 우리 이제 어, 짐승의 표라 그랬죠. 짐승의 표. 짐승의 표라. 짐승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뱀으로 붙은 거예요. 뱀으로. 뱀에 차 있어요. 몸에. 그럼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육육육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된 삶을 살아갑니다. 육육육. 그래서 나갔던 내용이니까 마음에서 드디어 나가서 드디어 영에서 떨어진 상태예요. 지옥입니다. 그러면 그 지옥과 이게 거리가 뭡니까? 가까워요. 가까운 겁니다. 단지 우리가 받아들여가지고 붙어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제 귀신의 악령의 영향으로 다 살아갑니다. 뭐 동물 모양에 따라서 행동하죠. 코끼리면 강팍하게 살아. 호랑이면 싸납게 살아. 악어면 확 뒤집는 살아. 삶의 모두들이. 공작이면 뽐내며 살아. 뭐 다, 다양할 뿐입니다. 그래서 악령이 붙어서 죄를 짓는데, 붙어있는데, 붙어있는 상태는 죄를 주지만, 주지만, 우리에게, 우리를 이렇게 막 인간의 악령처럼 이렇게 뭐예요? 완전 지배 못합니다. 그게 이제 나를 넘어뜨려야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안에요. 그래서 이제 완전 지배가 가능해요. 완전 지배. 그래서 악령인들이 우리 안에 과정을 하는데 나가고요. 그가 죽은 자처럼 되었으므로, 자, 그가 드디어 이제 뻗어 이제 지금 이제 완전히 기절한 상태입니다. 기절한 상태. 아, 기절한 경우가 있죠. 투사 현장에서. 그걸 말할까요? 기절했어. 그것은 이제까지 악령이, 악령이, 귀신이 우리를 거의 지배했기 때문에 뭐예요? 순간적인 패닉이 오는 거예요. 육체적인 패닉. 우리 뇌가 거기 쓰임받은 거예요. 몸도 그렇고요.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순간적으로 주인이 없는 거예요. 늘 사로잡았었어요. 육체, 육체를요. 그러다가 나오니까 드디어 이제 다 내 영이 죽어내리는데 내 영이 다시 내 육체를 주장할 수 있는 그 기간 동안 뭐예요? 당연히 그 빈 상, 소강 상태예요.
다시 내 영이 나를 잡아야 됩니다. 내 마음에 내가 있죠. 내 영이 있죠. 내 영이 나를 주장해야 되는데 늘 주장했던 살았던 그 영이 나가니까 그러니까 그 공간 동안에 뭐예요? 나간 죽은 자로 육체가 된 거예요. 몸이. 왜? 몸은 누가 쓰냐? 몸은 주인 내 몸을 썼었어. 이제까지요. 나가서 뭔가 이제 드디어 쓸 자가 없어요. 내 영이 나를 써야 되는데 다시 회복되는 그 단계만큼 뭐예요? 죽은 처럼 느낍니다. 되었으므로 많은 이들은 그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죽은 거죠. 왜 죽은 거예요? 귀신의 영이 몸을 썼어서 살, 살았었어요. 그죠? 근데 몸이 뭐예요? 영이 나가니까 내 영이 잡을 때까지 뭐예요? 죽은 거 똑같다는 거예요. 내 영이 분리수가 죽는 거죠. 분리될 때. 결국 내 몸은, 몸은 영이 주장할 때 살아있는 거죠. 근데 영이, 귀신 영이 주장하다가 드디어 나가니까 좀 저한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우리 몸은요, 그냥 집이에요. 집. 그래서 누가 없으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은 하나의 장막입니다. 드디어 귀신이 늘 나를 잡고 살아가지고 귀신의 집으로 살았죠. 귀신 집으로 살았죠. 하지만 뭐요? 나가는 순간에 드디어 드디어 나는 빈 껍데기밖에 없는 거예요. 빈 껍데기. 그래서 주는 겁니다. 그런 표현인 것이지 우리가 이것이 실제로 무슨 뭐 취사 현장에서 넘어진 상태를 말한다? 아니에요. 왜 아니냐? 그렇게 많이 넘어진 사람 많이 있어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 죽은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해봤던 사람들이 하나같이 예외 없이 좋아진 적 없다는 거예요. 배는 집회라든가 국내 집회 가면은요 많이 넘어지, 넘어집니다. 조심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던 사람들 경험담을 들어보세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가짜라는 가짜예요. 이런 성경을 모방한다는 거예요. 모방한다는 거예요. 이거 영적인 내용이에요. 영적인 내용. 그 내용들을 모방해가지고 자꾸 흉내내는 거야, 마귀들이요. 우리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아. 거봐라. 가봐라고 뭐 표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표적도 아니거든요. 그건 거짓이에요. 왜? 경험한 자들이 전부 다 증언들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쓰러져서 똑같다는 거예요. 아니, 병이 난 것도 아니고 평강이 온 것도 아니고 죄 끊어진 것도 아니고 뭐에 아무것도 아니죠. 인생 변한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지금은 인생 변해야 되는데 안 변해요. 가짜라는 얘기예요. 이런 현상들은요, 영적인 묘사, 육신 묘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영, 우리가 이제 소경하면은 영적인 소경 말해요. 우리 말하잖아요. 딴 데는요, 소경 말하잖아요. 다 말이 다른 거예요. 영적인 내용을 자꾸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내용들.
영적으로 안진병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귀머거리가 있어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속이 있고요. 중병 있고요. 이걸 치료하는 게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왜요? 그게 안 나면 지옥 가니까. 세상은 어떻게, 어떻게, 사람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은요, 육적인 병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내용이. 설명이 다르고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육체만 나면 구원을 말해요. 다 없어요. 우리 안 그래요. 육이 나도 낫다고 보지 않아요. 왜? 영이 나야지. 성경 영적인 내용인데, 뭐 육이 뭐 아니면 난 게 난, 그거 난 거 아니에요. 영이 나야지, 영이 나야죠. 그러면 이제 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왜 영적인 것을 이해 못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듣고 보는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 듣고 보지 못하면요, 그냥 육으로 보거든요. 옛날에 한번 어떤 자가 앉았는데 꼽추에 안진병이 왔어요. 그 사람 꼽추 아니고 안진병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였어요. 이해가 되시죠? 그게 나야 되는데 그게 안 나요. 그 사람은 기도 원장이에요. 남을 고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요. 답이 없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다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 어떤 사람은 그냥 한쪽 눈이 멀었어요. 그 사람 멀쩡하대도요. 영이 영적인 모습인데 그걸 낫는 게 낫는 건데 그냥 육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린 축사도 다르고요. 신 다릅니다. 우리. 왜 다르냐? 너무 달라요. 최근에 대면 예배에 대해서 주장하더라고요. 근데 그들은 이걸 몰라요. 뭘 모르냐면 지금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연락받는다고 믿고 있다는 잘못된 사고예요. 받으시면 죽, 죽더라도 반항해야죠. 받질 않아, 그 예배를. 자기는 받는다고 믿고 하는 거예요. 이 딜레마죠. 딜레마. 자기는 받는다고 믿으니까 예배 불사한다고 함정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 그걸 받질 않아. 우리 스스로가 열심을 내는 거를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어디 답이 있겠습니까? 첫 번째 문제가 중요한 것이죠. 진리 문제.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정말 내 입을 받느냐, 이 부분으로 먼저 진단을 안 내리고 사는 거예요. 모든 시작할 때.
제가 과거에 조그만 곳에서 예배를 인도하기 전에 육 개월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럼 내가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예배가 공부 공부하려는데 이게 해도 됩니까? 그걸 육 개월을 기도해 제가요. 뭐냐면 우리가 어떤 걸 할 때 우리는 그냥 모임은 예배라고 말하고요. 그건 공부라고 말해요. 그건 우리 입장이에요. 아, 하나님이 진짜 이렇게 여기냐, 하나님께서 그거를. 하나님이 안 여기면 가짜가 되는데 우리가 예배드리면 예배드렸다 그래. 그게 무슨 거짓이 어디 있어. 가인과 뭐가 달라 그것이 가인하고. 하나님이 받아 예배인데 받을, 받는 대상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가 예배드린다고 강조하는 거야. 아, 답이 없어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세 번을 보여주셨습니다. 꿈에. 육 개월 동안. 그래서 내가 이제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 장소에서요. 그냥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라는 분이 전제되면 우리는 모든 게 의미 없거든요. 하나님이 전제돼가지고 뭐예요? 우리는 일을 하고 전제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내용들을 아는 사람은 모르겠어요. 거의 없어요, 문제는. 그게 또 안타까워요. 이렇게 호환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가서 병나라고 그러지 저처럼 이렇게 영을 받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는 호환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내게 보여지고 들린 영적인 내용하고 다 달라요. 그럼 내가 지옥 가는 건 존재냐? 쓰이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또. 이게 호환이 안 돼요. 이게 호환이 돼야 우리가 저거 되는데 어떻게 보면 말할 내용이 없는 거예요. 성경을 해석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우리는 은혜를 힘입어서 다른 영의 어둠을 쫓아내야 됩니다. 이 내용도 사실은 꼭 우리가 뭐 벙어리 귀신 아니더라도 외적인 적이 없다 해도 영적인 벙어리가 있고요. 영적인 앉은뱅이가 있고 영적 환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을 쫓아내야 되는 게 우리 사명입니다. 마치겠습니다.